집을 지어요. 아니 아니 제일 마지막에. 나는 이렇게 한다고. 나가 그렇게 한다고.
자기가 그렇게 언니들은 지어요.
그래 그래 그래. 나가 아니 다시 다시 마지막 한번 시작. 그런 집을 지어요.
니 하지마, 너 하지마.
그런 집을 지어요.
그렇지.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그런 집을 지어요. 그런 집을 지어요.
마지막에 틀렸어. 박자 틀렸어. 마지막에 틀렸고 박자가 틀렸어.
작은 언니 틀렸어. 내가 반박자를 내가
박자가 계속 박자가
이모, 지어요. 왜 그게 박자를 다 그냥 You're wrong.
계속 박자가 어느 순간 틀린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작은 언니
아니 아니 어.
아니야, 박자가 다 맞았고.
때부터 어, 어.
아니 작은 언니 잠깐 틀렸는데 박자를 다시
내가 잠깐 틀려가지고. 그랬어?
어, 틀렸고
올려갔어.
아 그래?
네가 마지막에 갑자기 어리벙벙했어.
마지막에 틀렸어. 응.